자, 네오셈 주주님들 반갑습니다. 김 대표입니다. 자, 네오셈이 최근에 이렇게 연속해서 지금 고점 랠리, 이 상승 돌파를 성공한 다음에 계속해서 주가가 올라갈 것으로 많은 분들께서 예상하셨지만은 오늘 이렇게 오후장에 이 점 육 퍼센트 또 빠지고 있다 보니까 또 고점 찍고 이렇게 주가가 빠지는 흐름인지 지금이라도 그냥 손절해야 되는 건지 걱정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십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오늘 주가 도대체 왜 빠지는지, 앞으로 주가 어떻게 될 건지, 올라갈 수 있는 건지, 우리가 지금 같은 구간에서 어떻게 대응 전략을 세워야 될지 이 모든 내용들을 종합해서 이번 영상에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 네오셈 지금 같은 구간에서 어찌할 바 모르고 그냥 마냥 들고 계시다면은 지금 영상 끝까지 보시고 제가 말씀드리는 확실한 대응 전략 그대로 준비하셔가지고 이번 달 꼭 준비해서 대응해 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일단 가장 중요한 내용이 우리가 지금 보고 계시는 이 거래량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주가가 올라가진 않았지만은 계속해서 지금 제자리 유지하면서 거래량만 이렇게 터트리고 있어요. 이게 결국에는 여러분들 안 좋은 게 아니에요. 결국에는 이 고점 구간에서도 지금 과거에 물려있던 이 개인들이 물량들을 던지면서 이 물량들을 전부 받아주는 이 세력들이 존재하기 때문에 이렇게 거래량이 터지는 겁니다. 만약에 세력들이 물량을 던지는 흐름이었다면은 이렇게 지금 가격을 유지하는 양봉이 나오는 게 아니라 그냥 이렇게 하한가로 밀어버리죠. 여러분들 다들 아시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 같은 양봉이 자, 그렇기 때문에 최근 같은 이런 양봉이 만들어지고 이렇게 거래량이 계속해서 유입된다라는 거는 굉장히 좋은 시그널이다. 게다가 지금 이 상승 구간에서 이 오일선을 지지하는 패턴들이 꾸준하게 나와주면은 아무런 문제가 없습니다. 오늘 이렇게 주가가 밀리지만은 계속해서 빠지는 게 아니라 이 단기 이평선 지지를 받아주고 있는 상황이고, 이전에 돌파했던 이 만 오천 원 구간, 이 고점 구간까지 또 밀리니까 하락하는 게 아니라 저가 매수세 받아주고 있는 모습이죠. 전형적인 상승 돌파 이후에 한 차례 숨고르기 하면서 조정을 받는 그런 흐름입니다. 이런 숨고르기가 끝나면은 다시 한번 역대급 폭등을 이어나갈 수밖에 없는 그런 흐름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저는 이 구간에서 매도할지 말지 고민하는 게 아니라 오히려 추가 매수로 조금 더 공격적인 포지션을 취해도 괜찮을 것 같다. 이런 게 제 생각이고요. 결국에 이 네오셈이 앞으로 어떻게 올라갈지, 앞으로 더욱더 올라갈 수 있는 내용이 있는지 이걸 파악하는 게 우리가 가장 급선무일 겁니다. 자, 아래 내용 보시게 되면은 지금 인공지능 시장이 본격적으로 확대가 되면서 결국에 가장 필요해지는 게 뭡니까? 인공지능 반도체, 에이아이 반도체가 굉장히 많이 수요가 늘어나고 있는 상황인데, 이 최근에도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최근에 출시한 갤럭시 에스 이십사도 이 인공지능 기능을 탑재한 기능으로서 꽤 많은 주목을 받고 역대급 판매량을 기록을 했습니다. 한마디로 이 인공지능 반도체의 기능이 굉장히 중요해지는 시점에서 이 씨엑스엘이라는 기술이 인공지능 반도체의 성능을 극대화시킬 수 있는 차세대 기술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결국에는 에이아이 반도체 포함해서 이 씨엑스엘이라는 이 기술이 굉장히 주목을 받고 있는 상황인데, 자, 아래 내용 보시게 되면은 지금 삼성전자가 다음 달 이십육 일, 그러니까 이번 달 삼십육 일입니다. 아, 이십육 일, 삼월 달 이십육 일 이 구간에서 지금 미국 캘리포니아주 실리콘밸리에서 개최되는 반도체 학회 이 멤콘 이공이사에서 고용량 메모리 처리를 돕는 이 씨엑스엘 기술을 비롯해서 차세대 메모리 반도체 기술을 대거 공개할 예정이다. 이런 지금 일정들을 밝히고 있는 만큼 우리가 지금 씨엑스엘 관련주 굉장히 많은데 이 네오셈을 비롯해서 모든 종목들 이 삼월 이십육일 전후로 큰 상승세를 지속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적어도 우리가 삼월 말까지는 이 일정을 기다리면서 충분히 홀딩할 만한 가치가 있다. 보통 이렇게 지금 학회, 중요한 학회 일정이 준비가 되어 있으면은 그 전까지는 주가가 계속해서 올라가고 있어요. 최근에 이런 내용들로 포함해가지고 지금 뭐 다양한 바이오 관련해서도 지금 학회 일정이 준비되어 있다 보니까 지금 바이오 섹터도 올라가고 있는 상황이고, 최근에는 전고체 관련된 지금 학회도 발표가 되면서 전고체 관련된 섹터도 올라가고 있죠. 이런 식으로 지금 일정들이 잡혀있는 섹터들은 관심을 받게 되고 자연스럽게 주가에 반영이 된다. 자, 그런 내용으로 지금 우리가 보고 있다면은 지금 같은 구간에서 조금 밀릴 때 우리가 겁먹을 게 아니라 오히려 기회다. 이거는 추가 매수의 기회라고 볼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자, 그렇지만 여러분들 이런 내용들 제가 영상으로 말씀드려도 여러분들 실제로 이 구간에서 매수를 좀 가담을 하고 주가가 더 이상 크게 올랐을 때 우리가 매도 포인트가 왔을 때 이 매도를 하는 이런 실시간 대응들이 더욱더 중요해지는 상황인데, 우리가 네오셈 주주님들 좀 전업으로 주식하는 게 아니라 굉장히 바쁘신 분들이 많습니다. 이 전업으로 못하시고 회사 다니시면서 뭐 회의에 바쁘시고 이런 분들이 굉장히 많아서 제가 최근에는 여러분들께 이러한 실시간 대응 전략들 장중에 좀 받아볼 수 있도록 제가 추가로 문자 내용까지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아래 내용 보시게 되면은 제가 삼월 육일자로 제가 오후장에 보내드린 네오셈 종목 코멘트고요. 드디어 강한 매수세와 함께 만 오천 원대 전고점을 강하게 돌파한 흐름이 나와 주었습니다. 금일 이후로 상승 랠리가 지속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우리가 이 만 오천 원 전후로 한 차례 숨고르기 장세가 나올 수는 있겠지만은 걱정하지 마라. 오일선 단기 이평선을 이탈하기 전까지는 무조건 제가 여러분들께 홀딩하라고 분명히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문자 받아보시는 이백이십 분 전부 다 이런 내용들 확인하시고 계속해서 종목들 끌고 가고 계신 상황이고요. 정확하게 지금 오늘도 이렇게 만 오천 원 가격대 전후로 크게 빠지지 않고 버텨주는 모습들을 잘 만들어주고 있어요. 정말 좋은 지금 자리고요. 반드시 다음 주부터는 크게 올라갈 수 있는 흐름이 나올 수밖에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우리가 여러분들 이런 구간 놓치지 않도록 계속해서 케어해 드릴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런 내용들 오늘 영상으로 처음 보신 분들께서도 나도 이런 구간에서 확실한 대응 전략, 대응 문자를 좀 받았다면은 우리가 이런 음봉이 나올 때마다 걱정하니 많이, 손절하니 많이 이렇게 하지 않을 수 있을 텐데 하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으시겠죠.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지금도 늦지가 않았습니다. 지금 같은 구간에서 추가 매수 포인트 맞는지 여러분들 확인이 필요할 거고, 관련된 재료들도 빠르게 확인할 수가 있게 되려면은 이러한 대응 전략들을 미리미리 준비해야 되는데, 여러분들 바쁘신데 어떻게 이렇게 준비를 합니까? 자, 그래서 제가 대신 해드릴 테니까 여러분들께서는 이 상단에 있는 제 연락처 이 구일삼구 오삼칠사로 네오셈 이렇게 종목명 갖고 계신 거 그대로 적으셔서 저한테 문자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문자를 보내주셔야지 지금 같은 이런 변동성 장세에서 우리가 어떻게 대응해야 되는지, 매수를 해도 되는지, 홀딩을 해야 되는지, 아니면은 팔아야 되는 건지, 이런 내용들 여러분들 혼자서 판단하기가 굉장히 어려운 순간들이 굉장히 많아요. 특히나 이 과거에도 이렇게 고가권 딱 뚫고 나서 연속적으로 빠지는 구간, 이런 구간에서 여러분들 쉽게 버틸 수 있는 사람이 몇 명 안 됩니다. 이런 구간에서 저는 오히려 추가 매수 사인까지 보내드린 거 뭐 아시는 분들은 다들 아실 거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대응 전략들이 굉장히 중요해진 포인트가 바로 오늘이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지금 같은 구간에서 이제 고민하지 마시고요. 정말 중요한 구간이에요. 앞으로 더욱더 크게 올라갈 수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앞으로 여러분들 최고가 매도하시고 싶다, 최고가 매도를 좀 생각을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이 주주, 주저하지 마시고 이 네오셈이라고 딱 세 글자만 적어서 저한테 문자 한 통만 보내주세요. 여러분들 문자 보내주셔야지만 제가 이런 대응 전략들 장중에 받아볼 수 있게 도움드릴 수 있다는 점 다시 한번 강조드리겠습니다.